안녕하세요. 뉴스 365입니다. 365일 단 하루도 멈추지 않고 세상의 모든 이슈와 감동, 그리고 그 안의 진실을 전해드립니다. 지금부터 뜨겁게 화제를 모으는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2025년 11월 10일 방송가가 술렁였다. 그 중심에는 트롯 아이돌이자 국민 동생으로 불리는 이찬원의 이름이 있었다. JTBC 간판 예능 프로그램 최강야구 제작진이 오는 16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리는 두 번째 직관 경기에 그를 특별 캐스터로 투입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업계는 일제히 이건 단순한 게스트가 아니다라는 반응을 내놓고 있다. 이번 최강야구 직관 경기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이찬원의 등장이다. 그는 경기 시작 전 애국가 제창으로 무대를 열고 이어 민병헌 특별 해설위원과 한명재 캐스터 사이에서 스페셜 캐스터로 함께 중계에 나선다. 관계자에 따르면 JTBC 내부에서도 그를 단순히 가수 게스트로 대하지 않았다고 한다. 한 제작진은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 씨는 리허설 때부터 모든 상황을 분석하고 있었어요. 투수 교체 타이밍, 작전 지시의 의미, 심판 콜까지 전부 파악하더군요. 그냥 연예인이 아니라 거의 프로야구 아나운서 수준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찬원은 어린 시절부터 삼성 라이온즈의 열혈 팬으로 알려져 있다. 그는 중학교 시절부터 야구장 직관을 다녔고 유학 중에도 삼성 경기 결과를 챙겨보던 정통파 야구 덕후였다. 그런 그의 야구 지식은 이미 여러 방송에서 입증된 바 있다. 지난해 KBS 예능 우리들의 쇼7에서는 삼성 출신 투수 박한이와의 대화 중 당시 슬라이더 각도가 30도 정도로 떨어졌죠 라는 발언으로 야구 해설위원들까지 놀라게 만들었다. 방송국 관계자 이찬원 이미 완성형 스포츠 캐스터급. 그렇다면 업계가 그를 주목하는 이유는 단순한 팬심 때문일까? 그렇지 않다. 한 JTBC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말했다. 사실 내부적으로 이찬원 씨의 중계 포맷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번 최강야구 출연은 일회성이 아니라 내년 시즌을 겨냥한 스포츠 전문 캐스터 프로젝트의 파일럿 성격이에요. 이 발언은 곧장 온라인 커뮤니티로 번졌다. 이찬원 프로야구 캐스터 영입설이라는 단어가 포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오르며 네티즌들의 관심이 폭발했다. 팬들은 찬또형이 캐스터면 야구 10배 재밌겠다. 그 목소리로 중계하면 그냥 다 본방사수다. JTBC가 진짜 큰 그림 그리네 등의 반응을 쏟아냈다. 방송사 내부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다. 한 케이블 스포츠 채널 PD는 최근 들어 이찬원 씨와 관련된 회의가 있었다며 트롯 가수지만 동시에 방송 언어 구사력이 워낙 좋아 스포츠 중계나 토크쇼 진행자로 전업할 수도 있다고 귀띔했다. 지난 10일 최강야구 리허설 현장 JTBC 내부 스태프들은 이찬원의 중계석 입성 장면을 두고 프로 같다는 말을 연발했다.
당시 그는 모니터 앞에 앉아 브레이커스와 서울야구 명문고 연합팀의 라인업 분석표를 꼼꼼히 훑으며 각 선수의 투구 스타일과 타격 패턴까지 체크했다. 그 모습을 지켜본 한 스태프는 그의 눈빛은 가수의 눈빛이 아니었다고 말했다. 보통 게스트들은 대본만 훑어보는데 이찬원 씨는 중계 데이터, 투구수, 타자 루틴까지 전부 기록했어요. 완전히 현장 기자 모드였죠. 그날 리허설 종료 후 그는 기자들에게 짧게 이렇게 말했다. 어릴 때부터 야구를 보며 자랐습니다. 야구장에 있을 때 제 심장은 항상 더 크게 뜁니다. 이 한마디에 고척돔 현장은 잠시 정적이 흘렀다. 그의 말은 단순한 팬의 감정이 아니라 진짜 현장인의 언어 역시였기 때문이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영웅시대와 찬또랜드 커뮤니티는 이찬원의 프로야구 캐스터 전향설을 대대적으로 확산시켰다. 이찬원 목소리면 야구 입문한다. JTBC 제발 고정으로 잡아라. 이건 단순한 예능이 아니다. 문화 현상이다. SNS에는 이찬원 캐스터, 시다 최강야구, 중계찬또, 고척돔의 영웅 등의 해시태그가 실시간으로 트렌딩되며 그의 한마디 한마디가 다시 클립 영상으로 재편집돼 확산되고 있다. 특히 유튜브 채널 트롯산뉴스 397에는 JTBC가 이찬원으로 스포츠 예능 새 판을 짠다는 분석 영상이 올라와 24시간 만에 조회수 48만 회를 돌파했다. 방송 관계자들이 이찬원을 높이 평가하는 이유는 그의 발성력과 공감력에 있다. 그는 가수이지만 동시에 청취자가 편안하게 몰입할 수 있는 낭독 톤과 전달력을 가진 인물이다. JTBC 관계자는 남성 성우보다 정확한 딕션, 그리고 시청자 감정을 움직이는 톤이 있다며 AI TTS 음성처럼 일정하면서도 감정선이 풍부한 진행 스타일은 방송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평했다. 이찬원은 실제로 라디오 DJ 경험도 있다. 그는 KBS 쿨 FM 이찬원의 톡톡에서 청취자 사연을 다큐 내레이션 톤으로 읽어 듣기만 해도 따뜻하다는 호평을 받았다. 이번 최강야구 중계에서도 그의 특유의 안정된 목소리와 리듬감은 TV 시청자뿐 아니라 TTS 기반 오디오 플랫폼에서도 완벽히 어울린다는 평가가 나온다. 이찬원의 캐스터 데뷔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는 분석도 있다. JTBC는 최근 최강야구를 통해 예능, 스포츠, 음악의 융합 포맷을 실험 중이다. 방송국 내부 전략 문건에 따르면 최강야구는 내년부터 K리그, V리그, 프로야구 등 실제 스포츠 종목과 연계된 복합형 콘텐츠로 확장될 예정이며 그 중심 MC 후보군에 이찬원, 이특, 전현무 등이 이름을 올린 것으로 알려졌다. 업계 한 인사는 이찬원은 예능 감각, 음악성, 해설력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유일한 인물이라며 JTBC가 그를 스포츠 예능의 새로운 얼굴로 쓰려는 이유가 명확하다고 말했다. 현재 JTBC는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 하지만 방송계에서는 이미 이찬원은 완성형 스포츠 캐스터라는 평이 굳어지고 있다. 한 방송사 간부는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 씨는 카메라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대본 없이도 멘트를 이어가고 상황마다 감정을 정확히 전달하죠. 이미 완성형입니다. 지금 바로 투입해도 무리 없습니다. JTBC 최강야구의 두 번째 직관 경기를 앞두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파장이 일었다. 이번엔 방송국이 아니라 프로야구 구단이었다. 관심의 주체는 다름 아닌 삼성 라이온즈. 이찬원의 프로야구 캐스터 영입설이 터진 이후 대구 라이온즈 파크 내부에서도 그를 향한 움직임이 포착됐다. 삼성 라이온즈 구단 관계자는 지난 11일 비공식 대화 자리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솔직히 말하면 우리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찬원 씨 중계 영상을 본 직원들이 너무 많아요. 목소리 톤이 안정적이고 무엇보다 팬 감정을 정확히 건드리더군요. 시즌 중 특별 해설 게스트로 모시는 걸 진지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발언은 곧장 SNS 야구 커뮤니티로 확산됐다. 라이온즈가 이찬원에게 접촉했다는 소문은 트위터 트렌드 1위를 기록하며 야구 팬 사이에서 핫이슈로 부상했다. 어릴 때 삼성 유니폼 입고 대구 구장 갔던 소년. 사실 이찬원과 삼성 라이온즈의 인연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다. 그는 대구 출신으로 초등학생 시절부터 라이온즈 파크의 단골 관중이었다. 학교 졸업 앨범 속에서도 그는 삼성 야구 팬클럽 활동 사진에 등장한다. 2021년 KBS 예능 출연 당시에도 이찬원은 직접 이야기했다. 삼성 라이온즈는 제 인생의 첫 팀이에요. 제 인생에서 가장 많이 운 팀도 가장 많이 웃은 팀도 삼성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에 방청객 전원이 박수를 보냈고 그날 삼성 라이온즈라는 단어는 다음날 포털 실검 톱3에 올랐다. 이처럼 그의 팬심은 단순한 관심 수준이 아니다. 그는 야구 해설을 할 수 있는 트롯 가수라는 새로운 포지션을 스스로 만들어냈다. JTBC 중계 후 라이온즈 팬페이지 트래픽 200% 상승 최강야구 방송 예고편이 공개된 이후 삼성 라이온즈 공식 팬 커뮤니티의 트래픽이 급증했다. 관리자 측 자료에 따르면 11월 8일부터 10일까지 게시물 생성수가 평소 평균 대비 무려 210% 상승했다. 대부분의 글은 이찬원 캐스터 영상 봤냐, 삼성 특집 중계 가능성 등이었고 댓글에는 그가 해설하면 삼성 경기 다시 본다, 대구 사람이라 진짜 삼성 감정 알 것 같다 는 의견이 쏟아졌다. 흥미로운 건 그 반응이 기존 야구 팬뿐 아니라 트롯 팬층에서도 폭발했다는 점이다. 즉, 이찬원의 이름이 야구와 음악을 연결시키는 브릿지 브랜드가 된 것이다. 스포츠 중계 감정을 더하는 사람, 야구 전문 해설위원 출신 박찬호 전 MLB 투수는 최근 라디오 인터뷰에서 이찬원의 이름을 직접 언급했다. 그의 중계 톤은 정확히 감정을 건드립니다. 야구는 기술보다 감정의 스포츠예요. 투수의 호흡, 타자의 눈빛, 그 사이의 긴장감을 전달해야 하죠. 이찬원은 그 부분이 이미 몸에 배어 있어요. 이 멘트는 박찬호가 인정한 이찬원 캐스터라는 제목으로 수많은 스포츠 포털에서 다시 기사화되었다. 방송업계 일각에서는 JTBC와 삼성 라이온즈 간의 협업 가능성도 제기된다.
JTBC 내부 기획팀은 현재 이찬원 엑스라이온즈 특별 중계 프로젝트 파일럿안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구상 중인 형태는 다음과 같다. 프로그램명, 찬원의 9회 말 토크, 콘셉트, 야구 경기 중간 해설, 플러스 라이브 트롯 공연 결합 기획 목표, 스포츠를 음악처럼, 음악을 스포츠처럼 보게 하자. JTBC 관계자는 익명으로 덧붙였다. 이건 단순한 콜라보가 아닙니다. 팬덤의 결합이죠. 삼성 팬과 이찬원 팬은 중복 비율이 놀랍게도 높아요. 방송이 끝나면 콘서트 티켓이 팔리고 콘서트 후엔 야구장 관중이 늘어납니다. 즉, 이찬원은 이제 단순한 게스트가 아니라 문화 소비 패턴을 바꾸는 촉매제로 평가받고 있는 것이다. 대구에서 시작된 한 사람의 꿈이 프로야구를 바꾼다. 이찬원의 야구 사랑은 단지 관심이 아니다. 그는 실제로 2022년 자선 야구 행사에 참가해 타석에 서서 안타를 기록한 적도 있다. 그때 그는 직접 말했다. 언젠가 삼성 경기를 제가 직접 중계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3년 후 그 소망이 현실로 움직이고 있다. JTBC와 삼성 라이온즈 양측의 반응은 아직 논의 중이지만 분명한 건 그 이름이 이제 단순한 가수의 이름이 아니라는 것이다. 시청률 데이터 이찬원 효과 확인. JTBC 관계자가 내부 공유 자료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최강야구 이찬원 출연 예고 편성 주간 동안 예능 부문 관심 지수는 전주 대비 248% 상승, 실시간 티빙 예약 수는 평균 5.3배 증가했다. 이는 JTBC 내부에서도 이찬원 변수는 통계적으로 예측 불가한 레벨이라며 특급 영향력으로 분류됐다. 즉, 그는 프로야구 시청률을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빅페이스 스포츠인으로 공식 인정받고 있는 셈이다. 팬들은 이제 삼성 라이온즈의 공식 입장을 기다리고 있다. 11월 11일 현재 구단은 아직 공식 논평을 내지 않았지만 라이온즈 홍보팀 내부에서는 긍정적 논의 중이라는 짧은 멘트가 나왔다. SNS에서는 이미 이찬원 라이온즈 특별 해설 해시태그가 누적 조회수 120만 회를 넘어서며 대구 지역 야구 팬들과 트롯 팬들이 함께 찬또 해설 캠페인을 진행 중이다. 팬 커뮤니티 운영자는 이렇게 말했다. 삼성의 역사에는 언제나 영웅이 있었습니다. 지금 그 영웅이 야구장이 아닌 중계석에서 탄생하려는 것 같아요. 이찬원의 중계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다. 그의 목소리는 지금 야구의 리듬을 새롭게 쓰고 있다. 트롯의 감정과 스포츠의 열기가 겹쳐질 때 그 사이에 탄생하는 건 감동 그 이상이다. JTBC의 결단, 삼성의 관심, 그리고 팬들의 열정. 이 세 요소가 맞물리며 한국 스포츠 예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예고하고 있다. 2025년 겨울.
이찬원이라는 이름은 이제 트롯의 왕관 위에 야구 마이크를 얹고 있다. 그리고 그 순간 대한민국 야구의 새로운 페이지가 조용히 넘어가고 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 채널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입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다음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진심을 담은 이야기, 그리고 여러분이 궁금해할 K컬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 여러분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본 영상의 내용은 공개된 자료 및 취재를 기반으로 구성되었으며 일부 정보는 제작 과정에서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허위 정보 및 오보 방지 정책을 준수하며 사실 관계 확인을 위해 지속적으로 검증 및 수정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